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웅이와 잎세 수다 두 번째 시간이네.
안녕하세요.
그지?
네,
야, 너 근데 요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말랐어, 요새? 마음고생이 심한 것 같다, 되게.
요즘 힘들어가지고.
어? 나도 아픈 소식을 들었다고, 뭐, 재테크 잘못해가지고, 어?
아니, 그냥 믿었던 사람한테 뒤통수 당한 게 제일.
근데 뭐, 어. 근데 내가, 그러니까, 야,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네가 너무 순진하니까 그렇게 당한 거야. 너, 어?
재테크는 아니에요. 지금 <laughs> 대표님께서 잘못 알고 계신 거고, 제 가장 힘들었던 거는 이제 믿었던 사람한테 이제 배신을 당했을 때가 가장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너, 어. 배신을 당한 게 그냥 당한 게 아니라 또, 그지?
음, 네.
금전적인 손해도 봤잖아.
<laughs>
어? 그러니까 더 마음이 아프지. 그런 아우 공개 수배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어? 그 나쁜 엑스엑스? 어?
네. 같은 동네에 살고 그래도 착하게 봤는데, 이번에 연락을 안 받네요.
음.
잠수를 탔어요.
그건 공개 수배 해야지.
음.
어? 왜냐면 그런 애는 또 어디 가서도 또 그런단 말이야. 응? 야, 내가 인생을 살면서 느끼는 건데 너처럼 이렇게 순진한 애는 거의 못 봤어 내가. 내가 막, 내 솔직히 너 맘만 딱 먹잖아?
No!
어? 야, 너, 너 내가, 너 내가, 너 내가 삼십 분만 딱 얘기하잖아?
절대! 저는 순진한 게 아니고, 저는 순수한 겁니다. 근데, 음, 걔가 수단이 좋았고요.
너 바로 넘어와. 어? 보면은, 응?
제가, 제가 진짜 믿을 수밖에 없었던, 이제 그거를 이제 심리를 이용했었던 것 같아요.
걔가 수단이 좋은 게 아니야? 야, 어? 아, 야,
네.
내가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어?
제가
네가 또 금전적인 손해보는 것도 이제 많이 메꾸려면 열심히 또 일해야 되지 않겠냐.
네, 열심히 일하고 있죠, 지금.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연기 쪽으로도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좀 한계가 있잖아, 그지?
네. 음, 그렇죠.
왜냐면 수익이 그렇게 확 들어오지가 않잖아.
맞아. 불안정하고 불규칙하고,
그래서 우리가 살 길을, 내가 이제 살 길을 뭔가를 딱 생각을 해봤어. 어?
음.
이게 진정한 대표 마인드 아니냐. 아티스트의 이 아픔을 어떻게 헤어질까?
음, 와,
딱 해봤는데, 음반 내 빨리 <laughs> 편집해서 일단 우리가 행사, 이- 우리가 이제 해군 쪽이랑 이런 쪽에도 행사가 많이 할 것 같거든, 앞으로.
네. 아,
행사하면 뭐 행사 알바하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 알바하면 시간당 만 원씩 버는 것보다 행사 한번 하면 그래도 노래 네가 또 음반 나오고 뭐 하고 하면은 그 한 그래도 한 사오십 이상은 버니까 한번 갈 때마다.
그렇죠. 어, 음,
그지?
음,
그거랑 그리고 애들 내가 이제 학생들을 붙여줄 거란 말이야. 연기 연기 가리키는 거.
네.
어? 네가 연기를 잘하니까 연기는 네가 잘 가리킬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음, 자신 있죠.
연기 가리키는 거. 어. 그러면서 내가 그 또 이 명언이 또 하나 나오는데
음,
공부를 내가 애들을 되게 많이 가르쳐 봤잖아, 나도. 내가 교사 생활도 꽤 오래 했었고, 내가 뭐 대학교에서도 가르쳐 보고 다 했는데, 가르치면서 정말 더 많이 배우는 것 같아.
네. 음. 거기에서 또 오는 배움이 있어서.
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소통이 잘 돼야 될 것 같아.
그렇죠.
너 지금 뭐 요새 그렇다고 너 또 그리고 교육자는 양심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렇죠.
어? 우리 그 조국이 봐라. 어? 딱 거기 뭐냐 더 그렇게 가족 사기단에 사기 다쳐놓고 법무장관 잘리고 난 다음에 이십 분 만에 빛의 속도로 서울대에 복직해갖고 그 다음날 월급을 탄 거 아니야.
음. 아, 정말.
사백 몇백만 원. 야, 이게 말이 되냐? 솔직히 자기가 그때 그렇게 써놨거든 옛날에 페북에. 지 페북. 그러니까 너 조국경이라고 들어봤어?
음.
<laughs> 그게 무슨 말이냐면 팔만대장경을 조국이랑 비꼬서 얘기하는 건데 조국이가 거기다 만 오천 개 이상의 단어를 막 썼단 말이야.
어,
완전 지가 딱 맞아 떨어져서 그렇게 된 거야. 어?
어.
내가 보니까 지금 그런 교수, 그런 교수도 아니지 이제. 어? 부인도 구속됐고 부인, 야, 나는 그래서 내가 어, 저번 시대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반칙은 없어야 되잖아.
아이고. 네.
어? 실력, 실력으로 들어가고 만약에 그 조국이 그 딸 아들 때문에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인생이, 인생이 바뀐 거야. 너도 알다시피 그 시대 때 너, 네가 입시 공부 많이 해봐서 알지만 그때 만약 대학교를 어디 들어갔느냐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좌지우지하잖아 그때는.
맞아요.
지금 내가 살아보면서 지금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때 그 당시엔 그게 정말로 무너지거든 인생이.
음. 맞아. 그게 전문지 알죠.
그렇게 사-, 남을 상처를 주고 결국에는 사람은 뿌린 대로 거둔다고.
음. 음.
지금 봐라. 부인 구속됐지. 어?
음.
오촌 동생 구속돼 있지. 어? 오죽하면 그러잖아. 어? 가족, 가족방 하나 만들어야 된다고 감옥에. 조국이도 이제 그렇게 되지.
음.
왜?
음.
다 자기가 뿌린 만큼 거두는 거야. 근데 너는 네가 애들한테는 뭘 가르쳐주면 되냐면 연기의 이런 소중함, 응?
그렇죠. 음.
그렇게 하면서 하게 되면 너도 더 훨씬 마음도 많이 안정이 될 거야.
음.
왜냐면 나는 생각을 하는 게 네가 지금 나이에 차라리 이렇게 한번 사기를 당한 게 나은 거야. 진짜로. 너 나중에 나이가 한참 더 되고 네가 더 아니
자랑할 건 아니지만. 음.
항상 얘기했지만 나중에 네가 더 내 나이 정도가 돼갖고 그렇게 당하고 그러면 사람 정말 못 일어나.
음.
충격받아갖고. 너는 내 앞으로 지금 나이가 창창하잖아. 그래? 까짓거 수업료고 나이 저 불쌍한 나이 보태줬다 생각하고 잊어먹어, 잊어먹고, 어? 연기 쪽에 이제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노래 지금 하는 거, 유튜브 요 이 방송도 하면서 다음 시간부터 이제 네가 정말 연기 스킬 노하우, 어?
네. 네. 네.
네가 독백을 한번 해주면서 탁 그거를 시청자들한테 이렇게 연기를 어떻게 잘하는 방법, 노하우.
음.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날씨 따뜻해지면 이제 또 이제 돌아다니면서 여행 좋잖아.
그렇죠. 음, 좋죠.
아, 우리 저기 다음 주에 그 얘기했나 내가?
네.
우리 저기 여기 펫코리아 협회 회장, 나는 후배 봤잖아.
아, 네네네. 상 받았죠.
걔가, 어, 걔가 있는 그 별장이 있어요. 가평. 거기 가갖고 너 마음도 위로해줄 겸 해갖고 너랑, 어, 우리 소속 애들이랑 같이 해갖고 바베큐 파티 좀 하고 좋은 공기 탁 쐬면서 잊어먹고, 어?
음, 바베큐 파티를 한다고. 음, 네.
시작해야지.
그쵸.
응?
그렇지.
네.
이건 이런 사람이 어딨어. 너 진짜 저번 시간에 보니까 뭐 내가 뭐 음반 나네. 야, 나는 이렇게 마음을 써주잖아. 어? 마음을. 그지? 그렇게 해가지고 하고 이제 그때 가갖고 거기서 야외 촬영도 하면서 그것도 그 펜션도 우리가 또 홍보할 거거든.
음, 어, 네.
그게 우리가 회원권을 우리가 이제 또 관리를 할 거야.
음, 좋네요.
삼 년에 이제 뭐 하여튼 해가지고 회원권 그것도 하고, 음, 그거는 이제 대신
음, 이용할 수 있게. 음, 스폰을 받는 거죠, 저희가.
그게 아니고 회, 우리가 그 별장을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고 그게 아니고 회원권을 이제 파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파는 건 아니고 이제 저기 그 펫코리아 협회 회장이 팔면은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수익이 되면 같이 런닝맨으로 갖는 걸로 하는데 대신 우리는 뭘 해주냐면 그 펜션 홍보, 별장 홍보 찍어주면서 아 여기 이렇게 좋은 게 있다, 뭐가 있다, 어?
음, 음, 음,
영상 촬영해주고 그렇게 해서 하게 되면 이제 뭐 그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더라고.
음, 네.
그리고 우리도 가끔씩 머리 아플 때는 좀 한번 가야지. 이 지하에서 <laughs> 진짜 너 오자마자 냄새, 야 누구 뭐 냄새가 나고 싶어서 냄새가 나는 게 아니야.
좀 방향제를 뿌리고 잘 환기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녹음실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녹음실이다 보니까 여기 어쩔 수가 없어. 방음 때문에 이게 소리가 새나가면 안 되니까. 어?
항상 열어두세요.
그리고 하여튼 어 그렇게 하고 해서 다음 주에 우리가 또 이제 야외 촬영으로 어 바베큐를 먹으면서 먹방 진, 제대로 먹방 하겠네.
네, 안 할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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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어, 괜찮네요. 네네네.
그지? 그런 식으로 하는 걸로 하고.
또 이렇게 찍는 걸로.
어.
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세 번째 시간에는 아, 그 전에 또 찍게 되면 너 연기 노하우 한번 찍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나 그때 시간에 우리가 가서 여행 가는 모습서부터 차 안에서부터 해갖고 방송을 또 제대로 만들자고.
네, 오늘 반가웠습니다. 네. 음, 네. 네.
알았지? 다음 시간까지 바이.
네. 펜션 가는 거부터 해서 또 다음 유튜브 기대해주세요.
어, 펜션. 어, 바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음.